예, 장관님. 그 장관님, 아, 먼저 아까 시작할 때 위원장님께서 소개해 주신 조세 저항을 고려한 합리적이고 단계적인 세입 확충하는 보고서는 업무에 좀 요긴하게 활용해 주시길 먼저 당부드립니다.
예. 네. 네. 예. 예, 의원님 감사합니다.
예.
업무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관님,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장관님께서 기획재정부 장관으로 지금 재직하고 계시는데 국세청장, 관세청장, 국가데이터처장까지 같이 겸임해라 라고 하면 하실 수 있겠습니까? 분신술 쓰지 않은 이상은 힘드시겠죠?
예.
그죠?
네.
자, 근데 우리나라 소위 그 재벌 총수들은 이런 일을 밥 먹듯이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본 의원이 증인으로 이제 부르려고 했던 롯데그룹 신동빈 회장의 경우에 지난해에 네 개 기업의 대표이사 맡았고요. 그리고 세 개 기업의 경우는 미등기 임원이었습니다. 신동빈 회장 이들 일곱 개 기업으로부터 얼마의 보수를 수령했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육백억인가 뭐 칠백억 아닙니까?
아, 뭐, 거기까지는 아니고, 작년 같은 경우에 이백십육억 정도입니다.
이백십육억인가?
그 일반 그 롯데지주 직원들과 비교하면은 백삼십팔 배에 달할 정도입니다. 지난해만 이렇게 받은 것도 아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백십이억, 이천이십이 년에는 백팔십구억을 받았습니다. 자, 한화 김승연 회장님, 사, 네 개 계열 회사로부터 백삼십구억의 보수를 받았는데 놀랍게도 이 김승연 회장은 한 곳도 등기 임원인 곳이 없었습니다. 그 지주회사 한화 직원보다 백오십구 배 많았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한화건설에서 십팔억 원의 보수를 받다가 건설이 한화로 합병되자 이천이십삼 년에는 한화 시스템에서 삼십육억 원의 보수를 받습니다. 실제 업무를 한 대가를 받는 것인지 아니면 매년 일정 수준의 금액을 받기 위해 계열사를 옮겨가면서 보수를 받고 있는지 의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세 번째, 한국앤 컴퍼니 그룹 조현범 회장. 이분은 두 개의 계열사에서 총 백사억 원의 보수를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팔, 저, 칠십팔억 보수를 받았는데 이 칠십팔억 중에 오십억 원은 성과급이었습니다. 근데 장관님, 이 조현범 회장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배임 횡령 혐의로 구속 중이었습니다.
네.
구속 중이었는데도 이천이십삼 년에 칠십팔억을 받았다는 거죠. 대주주로서 배당을 받아갔다면 또 모르겠습니다. 근데 배당 소득이 아니라 보수로 받아갔다는 것입니다.
장관님, 구속된 사람이 무슨 일을 했다고 이 보수와 성과급을, 성과급을 수십억씩 이게 받아간다는 말이에요. 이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뭐 사실상 그 실질적으로 직무를 수행해야지만 그 거기에 대한 인건비가 비용에 이렇게 반영되고 하는 그런 부분이 예, 원칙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구속됐으니까 뭐 실질적으로 일을 할 수가 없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것도 뭐 여러 군데서 일했다고 하면은 또 더 뭐 이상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 군데 일한 것도 마찬가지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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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저 법인세법 이십육 조 일 호를 보면 인건비가 과다하거나 부당한 경우에는 손금에 산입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대법원 이천십오 두 육공팔팔사 판결에서도 법인이 지배주주인 임원에게 보수를 지급하였더라도 해당 보수가 임원의 직무집행에 대한 정상적인 대가가 아니라 법인의 유보된 이익을 분유하기 위해 보수의 형식을 취한 경우 손금에 산입할 수 없다고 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 장관님께서도 이제 그와 같은 취지로 말씀하신 걸로 이해되는데, 그죠? 실질적으로 업무를 해야 그 손금으로 인정될 수 있다. 그런 취지로 장관님께서 좀 전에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지금 세법상도 지금 이제 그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세법은 이렇게 돼 있고 판결이 이렇게 돼 있는데 현실에서 실무적으로 이게 제대로 적용되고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아까 전에 일곱 개 회사에서 이렇게 분신술을 쓰는 것도 아닌데 일을 하고 있고 구속돼 있는데 월급을 받고 이 법과 법도 제대로 좀 실효성이 없게 작용되고 있고 한계가 있고 대법원 판례도 제대로 지금 적용되고 있다고 보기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임원의 실질적인 직무 수행을 했는지 판단하는 기준을 명시한 법인세법 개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근무 일수 및 근무 시간, 이사회 등 주요 회의 참석 횟수 및 의사결정 기여도, 사업에 대한 전문성 및 기여도 등을 확인해서 손금 산입 여부를 결정하자는 것입니다. 이 법안 올해 그 세법 심의할 때 좀 전향적으로 검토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예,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법 적용의 그 명확성 제고를 위해 가지고 뭐 구체적 기준 이런 부분에 뭐 법률에 명시할 필요가 있는지 등을 국, 어, 국회 그 세법 심사 과정에 저희들 적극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예, 부탁드립니다. 그 최근 그 자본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이제 배당을 늘려나는 주장이 많은데 회사 이익을, 이익을 그 보수만으로 이제 이렇게 수백억 원씩 가져가는 상황에서는 배당 소득세 깎아준다고 지배주주가 일반 주주와 회사 이익을 나눠 가지고 하겠습니까? 네, 그보다는 문어발 보수 수령하고 일감 몰아주기 등 갖은 방법을 동원해 일반 주주 몫까지 자기 주머니에 넣겠다는 게 바로 이게 바로 적은 지분으로 그룹 전체를 지배하는 우리나라 재벌 총수들의 사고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배당 소득세 깎아주면 지배주주가 배당 늘린다고 하는 주장은 실제 현실과는 좀 괴리가 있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인데 장관님 생각은 좀 어떻습니까?
예, 뭐 의원님 일반적인 그 주주들에 대한 배당을 늘려야 되는 건 맞고요. 다만 그 지배 지배주주들이 이게 불, 부당한 행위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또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해서 그런 부분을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마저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신동빈 회장 그 롯데 소속 기업 지분 일 점 삼칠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요. 삼십팔억 보수받은 롯데케미칼 회장 지분 한 주도 없습니다. 총수일가 지분이 한 푼도 없는 소속 회사가 전체 팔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런데도 회사 이익에서 삼십팔억 원을 가져가는데 본인이 한 푼도 못 가져갈 배당을 늘릴 이유가 있겠습니까? 이러니까 롯데그룹 계열사의 피비알이 전부 일 미만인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성현 회장도 사십이억 원의 보수를 가져간 한화솔루션, 본인 지분 하나도 없습니다. 한화솔루션은 심지어 지난해 적자였습니다. 그런데도 수십억 원의 보수를 가져간 것입니다. 장관님, 본회의는 이러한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 세금 깎아서 배당 늘리는 정책은 효과가 제한적이고 세금 깎아주지 않아도 배당 많이 하는 지배주주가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기업들에게 세금 혜택만 돌아가는 결과가 되지 않을까 우려합니다. 이런 부분을 향후에 세법 심사할 때 면밀하게 좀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국민의힘 권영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 그 질의하기 전에 자료 요구 관련해서 잠깐 의사 진행 발언 좀, 아까 존경하는 정태호, 진성준, 김영진 의원님께서도 질의를 하셨습니다만 지난 정부에서 이디씨에프 기금을 어, 윤석열 전, 전 대통령의 순방 실적을 올리기 위해서 많이 좀 이렇게 이용된 측면이 의혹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십시오.
아까 자체 조사를 하시다고 하니까 그것도 저한테 좀 보고를 좀 해주시고요. 어, 이천이십사 년 작년 이월 칠일에 이디씨에프 운용위원회가 개최됐습니다. 장관님.
네.
그 관련 규정을 대폭 개정했는데 당시 회의록 제출을 요구하고 있는데 아직도 제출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운영 세칙에 따르면 회의록을 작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장관님, 그 기재부에서 그 회의록을 좀 제출하도록 요구합니다. 예.
네, 장관님, 차규근 의원님 말씀 잘 들으셨죠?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질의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장관님, 지난달에 기재위에서 국세 감면율이 그 감면 한도를 초과할 경우에 그 내역과 사유를 국회에 제출하도록 하는 국가재정법 개정을 알고 계시죠?
네. 네, 네.
예, 정부의 책임성이 예, 제고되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다만 어, 해당 법 개정이 더욱 충분한 그 실효성을 가지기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검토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아시다시피 현행 국세 감면 한도 산정 방식은 시행령에서 직전, 직전 삼 년간의 평균 국세 감면율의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더한 비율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예, 뭐 물론 이제, 어, 아시다시피 윤석열 정부에서 국세 감면율 비율이 좀 높아지다 보니까 그 내년도, 내년도 이제 국세 감면율 같은 경우 십육 점 오 퍼센트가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이렇게 어, 좀 전에 말씀드린 것 윤 정부가 집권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국세 감면율이 모두 한도를 그 초과했었다는 점이죠. 근데 지금 산정 방식대로 하게 되면은 한도를 초과한 감면율이 오히려 그 이후의 연도에 또 감면 한도를 끌어올리는 또 그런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네.
예, 감면율이 한도를 지키지 못했음에도 감, 한도를 초과한 감면율이 또 이후 연도 감면 한도를 완화하는 모순이 생기는 것이죠. 이렇게 다시 말하자면 윤석열 정부의 무분별한 감세 등 정책 실패가 이재명 정부 국세 감면율 법정 한도를 십육 점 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도를 초과한 국세 감면율이 이후 연도의 국세 감면 한도율을 높이는, 높이게 되는 구조는 제도의 실효성을 저하하는 걸 아니겠습니까, 장관님?
네네. <clears throat>
기재부도 이런 문제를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천십사 년 정부의 조세 지출 예산서를 보면 국세 감면 한도의 단서가 있었습니다. 직전 삼 년 중 법정 한도를 초과한 연도는 실제 감면율이 아니라 법정 한도로 계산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즉 감면율의 한도를 초과한 경우에는 법정 한도를 기준으로 직전 삼 개년 평균을 내서 이듬해 한도를 정했다는 것입니다. 혹시 이 내용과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본 의원이 지적한 문제가 상당히 완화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런 방식을 적용하게 되면은 내년도 국세 감면 한도는 십육 점 오 퍼센트가 아니라 십오 점 삼 퍼센트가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정부도 그렇게 이런 원칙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천십구 년도에 조세 지출 예산서부터 이러한 단서가 빠졌습니다. 이 내용도 알고 계십니까?
네네.
그리고 단서만 빠진 게 아니라 실제 한도를 계산할 때도 직전 삼 개년 한도 평균에 영 점 오 퍼센트를 더한 것으로 단순 계산하는 것으로 또 바뀌었습니다. 왜 이렇게 단서를 뺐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정부도 설명을 하지 않았는데 혹시 장관님 이 얘기에 대해서 내용을 좀 알고 계시는 게 있습니까?
제가 뭐 추측인데요. 아마 이게 이제 조세 지출 한도를 좀 늘리는 게 경기 또 위기에서는 또 아마 또 그런 또 장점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식도 감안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제 스스로 추측해 봅니다.
그 추측이네요.
네네.
자, 이천이십 년도에도 그 개정이 있었습니다. 장관님. 감면율 계산할 때 국세 수입 총액에 지자체로 배분되는 지방소비세액을 또 포함하도록 했습니다. 분모가 이제 커지다 보니까 당연히 국세 감면율은 좀 떨어지게 되었겠죠.
네.
게다가 지자체 몫인 지방소비세액 포함시키는 것도 좀 적절치 않은 거 아닙니까, 장관님? 그죠? 국세 감면한도 계산하는데 지방소비세액을 그 분모에 포함시키는 거 이론적으로 좀 적절치 않잖아요, 않잖아요, 그죠?
네.
오늘 이렇게 그 정부가 아무런 설명도 없이 아까 뭐 장관님께서 나름대로 뭐 추정을 하셨으면 정부가 공식적으로 설명한 걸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 예측 가능성이 없는 것이죠. 이 정부는 아무런 설명도 없이 국세 감면 한도의 기준을 마음대로 변경하는 것은 문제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 어떠신가요?
예, 의원님 말씀대로 이제 조세지출 총량을 규제한다는 정책 목적, 그리고 또 탄력적인 정책 대응 두 가지가 어느 가치를 또 하냐에 따라서 좀 이 제도 운영 방향이 달라지리라고 보여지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여튼 종합적으로 저희들이 고려해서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국회에서 그 국세 감면율 감면 한도 초과할 경우에는 나요, 내역과 사유를 국회에 제출하도록 그 정부의 책임성을 제고하는 이제 법 개정도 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네. 네네.
그러면 향후에 이런 법 개정의 취지를 감안하셔서 실효성을 담보하는 측면에서 국세 감면 한도 산출 방식을 다시 한번 검토를 하시고 그 내용을 최소한 시행령에 규정해서 제도 일관성과 실효성을 담보하는 방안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네. 네. 네. 네.
말씀을 좀.
예.
예.
예, 의원님 말씀대로 이제 국세 감면 한도가 늘어났을 때 늘어나는 부분이 과연 무엇이냐. 이렇게 의원님께 보고 드려가지고, 아, 이게 늘어나는 게 뭐 저소득이라든지 저소득층이라든지 중소기업 지원이라든지 불가피하게 늘어났구나. 뭐 이런 식으로 된다면 또 정책적인 그 또 신축성을 위해서 좀 필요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되고, 또 이걸 너무 타이트하게 해놓으면 그런 부분에 또 감면 한도율 때문에 또 이렇게 또 제약을 받는 이 두 가지 양면을 좀 한번 봐- 봐서 저희들이 한번 의원님께 보고도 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제재정법에, 아, 국가재정법에 그 감면 한도율 그 제한 규정을 또 취지를 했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네. 네네.
이런 취지를 좀 고려하셔서 검토해 주시기.
네. 네. 잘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국민의힘 권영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장관님, 그 육아휴직제도, 그 아이 한 명당 원래 부모 각각 일 년이었던 것을 이제 일 년 육 개월로 예, 늘리고 부모 중 한 명이 또 일 년 육 개월까지 육아휴직 쓰려면 배우자도 최소 삼 개월 이상 육아휴직을 쓰도록 하고 있는데 좀 알고 계시죠?
네네. 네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육 개월 미만 육아휴직 신청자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예를 들어서 국민건강보험공단의 경우에 육 개월 미만 육아휴직자가 전체 현원의 일 점 오에서 이 퍼센트 정도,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 이천이십오 년의 경우에는 팔월 현재까지 육 개월 미만이 일 점 오 퍼센트 이백삼십오 명 정도 사-, 육 개월 미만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단과 같이 이제 통상 근무가 대부분인 경우도, 인 경우도 문제지만 지하철 같이 통상 근무뿐만 아니라 교대 근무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공공기관은 좀 내용이 좀 심각, 더욱 심각한 상황입니다. 제가 그 대구교통공사 사용자와 노동자와 모두 만나서 이야기 한번 들어봤습니다. 기관사나 차량 정비, 역무 등 교대 근무를 해야 하는 사업장의 경우에는 육아휴직에 따른 업무 공백을 메꾸기가 일반 공공기관보다 더 어렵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제 그 공기업 준정부기관 경영지침에서 육 개월 이상의 육아휴직의 경우에만 이제 결혼 보충이 가능하고 육 개월 미만의 경우에는 특별한 규정이 없다는 데 있습니다. 요 내용 좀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육아휴직을 무조건 육 개월 이상 쓰라 강요할 수도 없고 육 개월 미만인 경우에는 대체 인력 확보 방법이 없다 보니까 노사 어려움이 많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까 그 업무 보고 자료에도 보니까 이제 출산율 반전 모멘텀 강화 기재부의 중점 과제 중에 하나로 지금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두 가지 제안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는 그 공기업 준정부기관 경영지침상 육아휴직자 결혼 보충 기준인 육 개월 이상을 삼 개월 이상으로 한번 개정하는 거 검토해 봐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어, 이 경영지침을 적용하는 모든 공공기관의 육아휴직 관련 구체적 현황을 한번 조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공공기관마다 현황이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 업무 공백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육 개월 미만의 육아휴직자가 있는 경우에 대체 인력 충원이 얼마나 필요한지 파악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두 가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예, 의원님 말씀처럼 지금 이제 육아, 공공기관 육아 휴직자들이 뭐 삼 개월 미만까지 이제 확대를 해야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은 또 삼 개월 미만에 사람 찾기도 어렵고 또 찾는다 하더라도 또 이게 한 그런 측면이 있지만은 또 어쨌거나 또, 또 우리가 또 어, 육아휴직에 대한 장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의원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기관별로 얼마나 이게 기관별로 애로가 되고 있는 건지, 그리고 이제 총액 인건비에서 사용하는데 어떤 문제가 있는 건지 등을 파악해가지고 어쨌거나 하여튼 육아휴직을 하는데 장애가 되지 않는 그런 측면에서 하여튼 제도 개선할 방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실태조사 방법 그리고 그 기준 완화 방안까지 다 한번 전향적으로 검토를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네. 네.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국민의힘 박성훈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